자, 오월 십일 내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씨피아이 발표 일정이 잡혀있죠. 오월 십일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에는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는데, 이번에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발표를 기점으로 해서 마지막 금리 인상이 될 거란 기대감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번에 씨피아이, 피피아이 같은 주요 물가지수 발표는 이천이십삼 년 코인, 주식시장 둘 다 방향성을 결정짓는 마지막 분기점이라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두절미하고 리플 바닥이 정확히 얼마에 나올 건지 이거를 짚어드릴 거예요. 소송 속보다 뭐 코인베이스 재상장한다, 백날 그냥 좋은 소식 나와봐야 시장 흐름 따라가야 돼. 비트코인 내려가기 시작하면 그냥 멱살 잡혀서 딸려 내려와야 되는 게 이놈의 코인 시장입니다. 그래서 리플 정확한 바닥 타점 가르쳐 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시는 코인들 있죠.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는지, 매매 전략을 어떻게 짜셔야 되는지 제가 한 분 한 분 도움 받아 가실 수 있도록 요런 식으로 자세하게 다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뭐 새벽 시간도 괜찮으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같이 적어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추천드리고 있는데, 어제까지는 이제 카바로 뽕 빼먹었죠. 그래서 당일 매수 매도 원칙이라서 여러분들 단타 종목 추천받고 물리는 일이 태반입니다. 단타에서 장기 투자되는 건 뭐 한순간인데, 오전에 드렸던 종목은 늦어도 여러분들 점심 밥 숟갈 입안에 떠넣기 전까지는 제가 보유 종목 리스트에서 지워드린다 그랬습니다. 당일 매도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웬만하면 다 팔고 끝나요. 그래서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매일 단타 수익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알기 쉽도록 제가 상황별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릴게. 자, 먼저 지금 현재 시장의 물가지표 예상치를 보면요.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미국의 사월 씨피아이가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오르고 전년 동월 대비로는 오 점 영 퍼센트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근원 씨피아이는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가 오르고 전월 동, 아, 동월 대비 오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해서 전월에 영 점 사 퍼센트 상승과 오 점 육 퍼센트 상승해서 거의 변화가 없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답니다. 너무 빨리 해서 뭔 말인지 모르겠죠. 한마디로 큰 기대는 하지 마라. 별, 별 변동성이 크게 없을 거다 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씨피아이가 만약에 시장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을 경우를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져서 코인 시장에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당장은 이렇게 되면 코인 떡락을 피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 애초에 삼월 달부터 생각을 해봐봐. 코인 시장을 견인해주고 있던 건 이 은행 위기입니다. 근데 이런 은행 위기를 삼월 달에는 미국 재무부가, 그 다음에 사월 달에는 제이피모건이 인수를 해주면서, 그리고 마지막 팩웨스트 폭락 사태 때는 애플의 실적 호조로 은행 위기가 그냥 덮였습니다. 그러면서 코인 시장 폭락이 나왔다고. 씨피아이가 시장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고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 당장 코인 시장을 견인해줬던 이 은행 위기가 또 덮이게 됩니다. 그럼 단기 추가 하락은 불가피해지겠죠. 정리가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 나오는 자막을 천천히 참고를 잘 해주세요.
그리고 씨피아이가 거꾸로 시장 예상치보다 높게 나온다. 이러면은 코인 시장이 바로 떡상을 해줄 겁니다. 왜? 씨피아이가 개판나면요, 당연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낮아지는, 말이 좋아서 낮아지는 거지 거의 사라지는 겁니다. 앞으로 고금리가 장기간 유지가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경기는 더 어려워질 거고, 안 그래도 지금 이자 연체율 올라가고 있죠. 이것도 불안한데 디폴트는 더 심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은행 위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고 여기저기서 더 심각하게 터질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코인 시장은 바로 반등해줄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겁니다. 애초에 은행 위기가 와서 은행 망했다, 아 이거 비트코인이랑 금을 사러 가야 된다, 이걸로 올라왔으니까요. 그래서 오월 십일 날 밤 아홉 시부터 씨피아이 생방송으로 제가 참관을 할 예정입니다. 자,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릴 거고, 이번 씨피아이 발표 때는 그 어느 때보다도 변동성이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같이 요거 결과도 보시면서 시장 대응 실시간 방송 보면서 같이 해나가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세요. 실시간 방송 링크 제가 내일 오전 아홉 시부터 안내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차트 보면서 바닥 정확히 어떻게 얼마에 잡힐지까지 기술적 분석 해드릴 거니까 끝까지 집중을 해주세요. 자, 그 전에 자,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운용하고 있는 여기 구독자 소통방 입장 가능하시고, 여기 들어오시면 이제 코인 매수부터 매도까지 매매 타점, 그리고 새롭게 올라오는 코인 소식들, 특히나 신규 상장되는 코인 정보들 최근에 많이 드렸습니다. 지피티부터 시작해서 씨지피티, 페페코인, 에이아이도지, 오기이누 등등해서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신규 상장 관련 정보들 자세하게 다 공유를 해드렸었죠. 여러분들께서 얻어갈 수 있는 알짜배기 정보가 굉장히 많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단기 단타 트레이딩도 이런 식으로 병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 아침에 제가 문자로 드리는 종목 외에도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까지 이렇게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리고 있습니다. 옆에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월 팔일 월요일이죠. 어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일 수익 잘 내드리고 있고, 보시면 이제 카바코인도 이제 매수가 천삼백사십오 원, 비중 십 퍼센트, 손절가 뭐 이런 것들 다 자세하게 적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분할 매도까지 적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카바코인은 오늘까지, 어제 오늘 해가지고 특히나 뽕을 뽑고 있는 중이죠. 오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슈팅 나오면서 단기 수익 굉장히 많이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카바코인. 그래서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 코인 정보, 매매 타점, 시황 분석 이모저모해서 여러분들 얻어가실 게 굉장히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시고 도움을 받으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먼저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서 씨피아이랑 피피아이 발표 전까지 어떻게 흘러갈지 시장 방향성부터 보고 가실게요. 일 분 내외로 짧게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을 해주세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듯이 전체적으로 전체 그림을 보면 일 파, 이 파 상승 중이죠 지금.
그리고 마지막 삼 파 상승이 어떻게 나오느냐인데 내일 씨피아이 결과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뉠 겁니다. 씨피아이가 만약에 시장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면 여기 보이는 보라색 추세 하단선 보이시죠? 보라색 선 그어 놓은 것처럼 기존의 상승 추세 하단까지 당장 추가 하락이 나올 거지만 결국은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삼 파 상승 마무리를 지어줄 거고, 씨피아이가 시장 예상치보다 높게 나온다, 진짜 주식시장 멸망 수준이다 이러면 현 구간에서 바로 삼 파 상승 빵 하고 터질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래서 그 차트만 놓고 보면요, 지금 당장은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에서 헤드앤숄더 구간이 나왔고, 비트코인 주봉을 잠깐 보실게요. 이 주봉 봐야 방향이 나와. 자, 주봉을 보시면요, 이미 일 파, 이 파 상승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 쳐맞고 지금 오일선까지 깨졌습니다. 그래서 주봉상 주황색선, 여기 보이는 이십일선이 이렇게 달리게 해주고 있죠. 이십일선까지 내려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씨피아이가 시장 예상치랑 부합하게만 놔도 이대로 추세 하단까지 추가 하락이 나온 이후에 나중에 왜 결국은 올라갈 거냐, 은행 위기로 비트코인이 올라갈 거란 기대감이 잠깐 죽었다가 다시 유월 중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주식시장이랑 코인시장 둘 다 이제 받기 시작을 할 거죠. 이 기대감들이. 그래서 같이 둘 다 반등이 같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가 됐건 유월 달부터는 둘 다 오른다. 너무 걱정하시지 마라. 그래서 이번 씨피아이 발표가 굉장히 중요해요. 상황별로 물려 계신 분들은 추가 하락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추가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각자 상황에 맞게끔 대응을 해드릴 거고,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바닥에서 타점 정확하게 잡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다 도와드릴 겁니다. 결국은 유월 홍콩 crypto 시장 개방과 동시에 코인 개별 종목들 호재까지 쏟아져 나올 거니까 유월 달부터 이번 씨피아이 발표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손실이 나셨던 계좌 복구 희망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같이 문자 보내주시고 도움 받아가세요. 진찰부터 처방까지 뭐 확실하게 해드리고 있고 심지어 수술도 끝내주게 잘합니다. 믿고 들어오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리플 차트 보실 건데 항상 똑같이 설명을 드리고 있죠. 여기서 당장 헤드앤숄더 나왔고 차트를 조금만 이렇게 펼쳐서 보면은 단순히 박스권 상단에 머리 박고 다시 추세 하단까지 내려가는 게 뻔히 보이는데, 지금 여기서 소송 속보가 뭐가 필요하면 리플 호재 소식을 왜 보고 앉아 있습니까? 그죠? 단지 올해 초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추세 반전이 확실하게 나와주면서 오른쪽 엉덩이가 들려주고 있잖아. 이 정도만 이제 인지를 하면 계시면 되고, 지금부터는 오백사십사 원입니다. 이거 그냥 여기 칠백오십오 원 최종 목표가 찍어 드리고 나서부터 오백사십사 원은 계속 제가 똑같이 말씀드리고 있어요. 기존 추세 하단선과 그 다음에 이전 매물대 여기 상단 부근이 만나는 맥점에서 입 벌리고 계시면 되는 겁니다. 그게 오백사십사 원이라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다음번에는 다음 상승은 어차피 팔백칠십 원까지 손 놓고 놀러 갔다 오면 그냥 된다니까? 계속 똑같은 설명 드리고 있잖아. 유튜브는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정보 같은 거 없어요. 코인 뉴스나 소식들 퍼오는 사이트 정해져 있다고. 그 뭐 도찐 개찐입니다. 그거 앵무새처럼 읽어주는 애들이 유튜브라고. 볼 가치가 없는 겁니다. 고장난 시계도 하루 두 번은 맞는다고 상승장 때나 들이맞지. 이제 리플 소식 중에 나쁜 소식이 있었습니까? 생각을 해봐봐. 리또속이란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부터 물려 계신 분들이 여기서 추가 매수 오백사십사 원에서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평단가를 녹이는 거예요. 신규 매수 하시는 분들도 바닥에서 타점 잡고 제대로 들어가셔서 이 분기 끝날 때까지 수익다운 수익을 좀 보셔야 되지 않겠어? 그러니까 오백사십사 원에 사서 팔백칠십 원에 팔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어차피 이렇게 설명드려놔도 영상만 보고 그대로 매수 매도해서 수익 내는 사람은 찾아보기 힘들다고. 제가 여러분들 바닥 타점 잡는 것부터 끝까지 버텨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멘탈이랑 타점 다 잡아드릴 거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같이 문자 주시고 도움 받아가세요. 자, 그래서 개인 매매가 사실은 시장 변동성이란 게 분명히 존재합니다. 급등이나 급락이 나올 때 혼자서 대응 자체가 불가능하죠. 추가 상승이 나올 것 같으면 여기서도 추가로 홀딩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추가 하락이나 폭락이 나올 경우 이걸 진짜 버텨야 되는지 혹은 손절을 해야 되는지 판단이 돼야 돼요. 이런 불안감들을 혼자 해소를 할 수 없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수익 마무리하고 나오실 수 있게끔 제가 옆에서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지금 밈코인 신규 상장 관련해서 당분간 이제 유월 달까지입니다. 이거는 유월 달부터 시장이 오를 거고 밈코인은 또 죽을 거야. 유월 달까지는 새로운 기회가 많이 생길 거예요. 페페코인 앞으로 뭐 몇 배는 더 갈 것 같이 지금 유튜브에서 떠들고 있지만 거기다가 뼈 묻을 필요가 없다니까. 새롭게 신규 장, 상장을 하는 코인들을 미리 사놨다가 상장되면 팔고 나오면서 돈만 벌어 가시면 돼요. 신규 상장되는 코인 소식들 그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상장되기 전에 어디서 사실 수 있는지 지금까지 나온 정보들로 봤을 때 신규 상장이 되는 토큰이 얼마 정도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는지 저희가 여러분들 투자를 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정보 공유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드렸던 게 이 오기 이누고, 비트겟 상장하기 전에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유일하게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밈코인이라서 페페코인보다 이게 훨씬 더 낫다, 더 많이 갈 거다 라고 설명을 정확하게 드렸었죠. 지금 같은 경우는 트롤이나 뭐 이제 스폰지밥 코인 해서 당분간 밈코인 신규 상장으로 많은 기회가 또 새롭게 생길 겁니다. 신규 상장 코인 정보 받아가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알찬 정보들 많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 밈코인 메타 지금 하고 싶어도 딱 유월까지밖에 기회 안 줄 겁니다. 할 수 있을 때 하고 나와야 돼요. 자, 그래서 시장 대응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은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항상 말씀을 해주세요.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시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